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되면 반드시 그 선택과 결정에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의 삶의 결국은 여러 가지 많은 다양성 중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길을 선택했느냐 그렇지 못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정말 많은, 정말 다양한 길이 보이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아, 두 가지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는 길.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이것도 선택할 수 있고 저것도 선택할 수 있고 또 다른 경우도 선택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언제나 복과 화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선택의 길에 놓여 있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결국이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잘못 선택해서 평생 어려움을 겪는 일들도 종종 있습니다. 내가 왜 어, 지금과 같이 살고 있는 것입니까? 내가 그런 길을 선택했기 때문이죠. 또 한편으로 내가 왜 지금과 같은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까? 내가 은혜를 받을 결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음, 평생을 살아갈 때 주님의 인도를 받으며 사는 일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 인류 역사상 가장 비참하게 몰락한 민족을 꼽으라고 하면 이 북아메리카 대륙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지배하고 있었다고, 지배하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이 인디언들의 몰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북아메리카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이 인디안들은요, 그 인디언 지도자들의 몇 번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지금은 완전히 몰락해 버렸죠. 수천만 명을 헤아릴 정도로 많은 숫자의 인디언들이 이 북아메리카에 살고 있었는데요. 이 북아메리카 땅을 차지하려고 프랑스와 영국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인디언들은 이 프랑스 편에 서서 영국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전쟁의 승리는 영국으로, 어, 영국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때 영국 사람들이, 영국 군인들이 인디안들을 얼마나 모질게 탄압했는지 모릅니다. 그때 엄청나게 많은 인디안 수가 줄게 됩니다. 또 미국 독립전쟁이 일어납니다. 미국과 영국이 싸우게 되는데, 당시 어, 한번 영국, 프랑스와 영국이 전쟁할 때에 영국 편을 들지 않은 것 때문에 한 번의 몰락을 경험했던 이 지도자들이 이번에는 영국 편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전쟁은 미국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미국 또한 인디언들을 또 엄청나게 핍박을 하게, 하게 되는데요. 앤드류 잭슨 대통령 때는 심지어 인디언 제거법을 만들어서 인디언들을 그들이 살고 있는 삶의 터전에서 강제로 다 쫓아냈습니다. 어, 그, 어, 미국에서 쫓아낼 때 나가지 않으면 다 죽이는 거죠. 또 그렇게 해서 엄청나게 많은 인디언들이 죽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지금은 인디언들이 인디언 자치구에서 겨우 한 수백만 명 정도 되는 숫자가 이렇게 모여 살고 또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이제 뿔뿔이 흩어져서 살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요, 그래서 어떤 길을 선택할 때 어떤 길이 살 길이냐, 어떤 길이 축복받을 길이냐, 어떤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냐, 이것을 본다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잘못 판단하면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되기 때문이죠. 영국의 시인이었던 찰스 킹슬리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아는 사람에게는 세상이 그 길을 비켜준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아는 사람은요, 세상이 비켜준대요. 그러니까 내가 가야 할 길을 아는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여러분, 자, 다윗은 정말 부러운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그 평생에 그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를 잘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다윗의 생애 중에 정말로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때가 몇 차례가 있었습니다. 당장 예를 들면 사울왕이 자신이 숨어있는 굴에 용변을 보러 들어왔을 때 그 사울왕을 살려야 되느냐 죽여야 되느냐의 그 결정의 기로에 섰을 때, 또 이 나발이라고 하는 어리석은 부자가 자신과 자신의 부하들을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로 모욕하고 비난을 했을 때 다윗이 분노에 차서 나발을 죽이러 갑니다. 그런데 그때 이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이 와서 다윗을 이렇게 말리게 되죠. 그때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어, 멈춰야 되느냐, 아니면 여자 그곳에 가서 나발을 죽여야 되느냐. 밧세바와 간음하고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어, 죽였던 죄가 신하들 앞에서 다 드러났습니다. 그때 이 왕의 권세를 가지고 그 모든 것을 눌러야 되느냐, 아니면 그 신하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인정하고 회개해야 되느냐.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이때 아들과 싸워서 왕권을 지켜야 하느냐, 아니면 왕권을 내어주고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도망쳐 나가야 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방금 제가 소개해드렸던 것들 중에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여러분 쉬운 결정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 쉬운 결정이 없어요. 그런데 그때 다윗은 기가 막히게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길을 선택해요. 만약에 그때 다윗이 자기의 감정이나 욕망을 기준으로 삼아서 결정을 했다면 아마도 다윗의 인생은 지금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것과는 사뭇 달랐을 겁니다. 어쩌면 그 잘못된 결정 하나로 인해서 다윗의 왕국은 완전히 몰락했을지도 모르죠. 다윗은 하나님이 축복하실 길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의 위대함이 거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다윗은 그럴 수 있었을까요? 뭐 저는 다윗과 비교도 안 되는 사람이지만 어, 어쨌든 담임 목사의 위치에 있다 보니까 때로는 어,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 결정이 옳은지 저 결정이 옳은지 사실 정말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교회 가운데 복 주시는 길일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길일까? 결국에 나중에 가서 정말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칭찬하신 길일까? 정말 제 아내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정말 다윗과 같은 안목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그와 같은 안목을 가지게 된 비결을 소개하는데요. 이 팔 절을 보겠습니다. 팔 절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고 가르쳐 주마. 너를 눈여겨보며 너의 조언자가 되어 주겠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너의 갈 길을 내가 조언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떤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옆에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나에게 조언해 주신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자신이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어떤 경우에는 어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목사로 이렇게 교회를 섬겨오면서 몇몇 성도님들이 저에게 이렇게 상담을 해올 때 그 상담의 목적은 대부분이 어, 저에게 길을 묻는 것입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물론 뭐 말씀을 읽다가 잘 모르는 것이 생겨서 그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질문들도 있지만, 또 대부분의 경우에는 목사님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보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 전문가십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답을 얻는 복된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에게 상담을 해오지 말라는 말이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 저 역시도 여러분들께 뭔가를 조언하고 권면할 때 어떻게 제 생각으로 또 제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저 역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하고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연약한 인간인지라 저 또한 또 실수할 때도 있거든요. 여러분, 언제나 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은 축복이에요. 뭐냐면 우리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질문들에 대한 답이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모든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길에 대해서 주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또 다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만 잡아둘 수 있는 분별 없는 노새와, 노새나 말처럼 되지 말아라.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시는 경고가 뭐냐면, 하나님이 그 길을, 너희의 길을 인도하실 거니까 너희는 재갈이나 굴레를 씌워야만 잡아둘 수 있는 노새나 말처럼 되지 말라는 겁니다. 노새나 말은 재갈이나 굴레를 씌우지 않으면 자기 멋대로 행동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자기가 눕고 싶으면 눕고, 그냥 멋대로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하고 싶고, 돈도 마음대로 쓰고 싶고, 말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내가 어, 하고 싶은 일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그런 욕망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런 자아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근데요, 저와 여러분이 분명하게 아셔야 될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데 걸림돌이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싶은 그 욕심, 내가 원하는 거 이루고 싶어하는 그 욕망, 이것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인도함을 받는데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그 마음에 사로잡혀 있으면요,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전혀 듣지 못합니다. 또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듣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잖아요. 그러면 다 어떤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다 yes로 들려요. 대표적인 경우가 우리 청년들이 하는 실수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청년들의 최고의 관심사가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결혼, 또 하나는 직장. 그런데 우리 청년들이 뭐 좋아하는 자매나 좋아하는 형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어떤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저 자매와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혹은 저 형제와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마음을 먹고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실까요? 모든 응답은 yes로 들립니다. 저 자매와 저 형제와 결혼하는 것이 다 하나님의 뜻으로 들려요. 제가 처음으로 사역했던 어떤 이제 처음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청년부를 섬길 때 어, 그 주간의 말씀이 믿음의 깃발을 꽂으라는 말씀이었거든요. 근데 그 말씀은 이 남녀 관계에서 <laughs> 믿음의 깃발을 꽂으라는 말씀이 전혀 아니었어요. 근데 한 청년이 <laughs> 그 자매에게 찾아가서 내가 너에게 믿음의 깃발을 꽂았다 <laughs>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자매가 얼마나 무서웠던지 저한테 상담을 요청이 와서 그 형제 좀 말려달라는 거예요. 자매는 아무런 마음이 없는데 그 형제는 이미 그 자매에게 마음이 있으니까 믿음의 깃발을 꽂으라는데 그 자매한테 가서 믿음의 깃발을 꽂아서 내 마음을 받아달라 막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무언가가 내 마음 가운데 꽉 자리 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안 들리고 또 말씀하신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들려버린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지금 이것을 심각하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분명하게 아셔야 되는 것이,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창세기에다가 어, 써놓으셨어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네 마음대로 살면 너는 반드시 죽는다라고 경고를 하셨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경고를 하셨는데도 아담과 하와의 눈으로 보니까 너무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고 이것을 먹으면 나를 지혜롭게 해줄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미 내 마음이 내가 원하는 것에 딱 붙잡혀 있으면 말씀도 안 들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요, 우리에게도 다 하나님께서 이것만큼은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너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말씀하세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의 신약 버전이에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러니까 너희들 육신대로 살면 죽는다. 우리에게 이미 말씀하셨어요. 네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말하면 안 돼. 네가 행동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면 안 돼. 네 안에 있는 욕심대로 네가 무언가를 결정하고 그거 따라가면 안 돼. 그러면 너는 죽어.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육신 따라 사는 길은 죽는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한 분명하게 어, 이 길을 보는 눈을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죽는 길이고 어떻게 하면 사는 길인지 하나님 이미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육신의 욕망 때문에, 마음대로 살고 싶은 어리석은 욕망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이번에도 새로운 정부가 이제 출범하고 대통령이 또 고위공직자들을 임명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인사청문회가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될 건데, 그러면 그들의 삶이 이제 막 드러납니다. 뭡니까? 뭐 군대 자녀들을 본인 스스로가 뭐 편법으로 군대를 가지 않았다든지, 자녀 학교 문제로 위장 전입을 했다든지, 불법으로 부동산 투기를 했다든지, 뭐 자녀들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썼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청문회에 오르내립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보면 그때에는 그럴지 몰랐다는 거죠. 당시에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부끄러움을 당합니까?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하는 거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도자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더라도 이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내다볼 수 있는 은혜가 있으셔야 돼요. 절대로 내가 어떤 기준을 삼고 그 기준대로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열매를 여러분 내가 겪기도 하고 심지어 우리 자녀손들이 겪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가 심는 것을 거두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는 우리에게 살 길이 보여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날마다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게 되고 결국 그것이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 안에 엄청난 결과로 가져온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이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다윗은요, 하나님을 목자라고 고백했어요. 잘 아시는 것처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대단한 고백인지 아셔야 합니다. 그저 우리가 듣기 좋은 그냥 암송 구절이 아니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윗은 이제 성공, 평안, 축복 그런 것을 위해 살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셨다고 고백하는 것은 나는 더 이상 평안이나 성공이나 축복을 위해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으면 여러분 때때로요, 성공도 축복도 평안도 내려놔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시는데 예수님과 성공, 예수님과 축복, 예수님과 평안 둘 다 동시에 잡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때로는요, 예수님과 성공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경험해 보셨잖아요. 예수님과 평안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예수님과 세상의 인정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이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는 뭐냐 하면 여전히 많은 성도님들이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여전히 예수님도 믿으면서 성공도 하고 싶고, 예수님 믿으면서 여전히 축복도 받고 싶고, 예수님 믿으면서 여전히 평안히 살고 싶은 이 두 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고 싶은 욕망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주님은 우리를 이 두 가지 중에 선택을 강요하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뭘 선택해요? 주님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성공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주님의 목적은요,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쉴만한 물가와 푸른 풀밭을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싶은 건 어디죠? 이 땅에서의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싶은 것은 영생입니다. 영원한 축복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예요. 그 영원한 축복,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주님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는 뭘 선택해버려요? 주님을 버리고 쉴만한 물가와 푸른 풀밭에 안주해 버린단 말이에요. 롯이 하나님의 약속과 소돔과 고모라 땅 가운데 뭘 선택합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해버려요. 그러니까 그 가족이 완전히 망하고 그 자손들이 이 버림받은 이방민족이 돼버립니다. 롯의 그릇된 선택의 결과로 인하여서 그 자녀손까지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목자가 분명하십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믿음이 분명해야 주님께서 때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기 위해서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시거든요. 너 예수님이냐, 세상에서의 성공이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여전히 나의 목자가 되셔서 예수님만을 선택하는 복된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살 길이 보이고 축복의 길이 보이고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보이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